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이번 강의부터는 여러분들이 단 한 번에 합격할 수 있도록 정말 재미있고 유익하고 신나는 강의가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말이 있어서 먼저 소개시켜드리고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피할 수 없으면 즐겨라. 미국의 로버트 엘리옷이 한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이번에 소방설비 기사 실기 또는 소방설비 산업기사 실기 전기 분야를 공부하고 있는데, 어차피 우리가 이번에 한번 피할 수 없고 반드시 정면 돌파해서 우리가 합격해야 됩니다. 우리는 즐기는 마음으로 공부에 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페이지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교재 파트 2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파트 1은 기억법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틈틈이 강의를 하면서 설명시켜 드리도록 하고요. 파트 2 소방전기시설의 설계 및 시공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교재 2-3페이지가 되겠습니다. 자, 2-3페이지 펴보시면 먼저 챕터 1 경보설비의 구조 및 원리가 되겠습니다. 챕터 1 경보설비의 구조 및 원리. 경보설비의 구조 및 원리는 소방설비 분야, 전기 분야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화재가 발생했을 때 경보를 잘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경보를 해줘서 실내에 있는 사람들이 대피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데요. 그래서 챕터 1의 경보설비를 다루고 있는데, 경보설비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1-1에 보시면 자동화재 탐지설비가 되겠습니다. 자동화재 탐지설비는 우리가 필기에서도 좀 공부도 하고 그랬는데 앞으로 좀 줄여서 설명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동화재 탐지설비, 자탐설비라고 줄여서 쓰도록 하고, 필드에서도 많이 이렇게 쓰기 때문에 답안 작성은 이렇게 해야 하면 안 되지만 우리가 강의에서는 이렇게 줄여서 강의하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경보 자동화재 탐지설비 바로 아래에 경보설비 종류가 먼저 나옵니다. 경보설비의 종류는 한 번 출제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좀 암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몇 가지 정도 다 암기할 수 있으면 더 좋고, 잘 암기가 좀 힘드시는 분들은 한 3가지나 또는 5가지 정도 암기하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동화재 탐지 설비는 우리가 필기에서 여러분들이 많이 공부했던 것처럼 자탐 설비는 자동화재 탐지 설비는 특정 소방 대상물에 설치를 하는 거죠. 예, 특정 소방 대상물, 여러분들 필기에서 소방한계 법규 시간에 많이 여러분들이 공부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들 수준이 상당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특정 소방 대상물에 있어서 특정 소방 대상물이란 것은 그 어떤 다수인이 출입하는 장소, 뭐 호텔이라든가 또 어떤 뭐 연회장이라든가 이런 뭐 도서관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다수인이 출입하죠, 그죠? 이런 것들을 특정 소방 대상물이라고 하는 거죠. 네, 다 아시는 거죠? 네, 특정 소방 대상물에 설치하고 특정 소방 대상물에 화재가 났을 때 누구한테 통보를 하는 겁니까? 예, 관계인에게 통보를 하는 거죠. 관계인에게 통보를 하는 것이고, 요즘 또 이 설비가 상당히 대두되고 있는데 자동화재 속보 설비입니다. 자동화재 속보 설비는 앞으로 자속설비라고 요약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동화재 속보 설비. 자동화재 속보 설비는 이것도 특정 소방 대상물에 설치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좀 개념 이제 사찰이라든가 뭐 이런 곳들에 주로 많이 설치합니다. 이제 좀 쉽게 말씀드린다면 평상시에 사람이 잘 상주해 있지 않는 곳에 많이 설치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 자탐 설비는 평상시에 사람이 많이 상주하고 있는 곳, 평상시에 사람이 주로 상주하고 있는 곳에 설치를 하는 반면, 자동화재 속보 설비는 평상시에 사람이 잘 상주하고 있지 않는 곳, 비상주가 많은 곳에 설치한다고 생각하시면 좀 개념을 이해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상주에 있는 곳에는 관계인에게 알려주니까 관계인이 대피를 시킬 수도 있고, 또 뭐 경종 소리를 내는 경종도 있고 경종이 또 울리니까 알아서 대피하는데, 자동화재 속보 설비는 비상주하는 곳, 사람이 상주하는 곳이 아니지만 그 건물에 화재가 나면 어떤 큰 위험을, 큰 어떤 손실이 발생될 우려가 있는 곳, 예를 대표적으로 뭐 숭례문 화재라든가 이런 곳, 그 국보 1호 뭐 상당히 그 화재가 나면 위험하잖아요, 그죠? 뭐 그런 곳, 사찰이라든가 그런 곳에는 자동화재 속보 설비를 설치하는데, 자동화재 속보 설비를 설치해서 화재가 발생하면 관계인이 없으니까, 사람이 상주하지 않으니까 알려줄 수가 없죠. 그래서 어디에다가 알려주느냐 하면 바로 다이렉트로 소방관서에다가 알려주는 겁니다. 소방관서에다가 다이렉트로 바로 속보를 해줘서 소방서에서 바로 출동해서 화재를 진압할 수 있도록, 그런 시스템이 자동화재 속보 설비다. 다 알고 계시는 거지요? 네. 네, 좀 쉽게 강의를 해주라고 그래서 쉽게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